원주시 치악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성무유치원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인근 사찰과 산림으로 산불이 확산하며 산불 진화차와 헬기 등 산불 진화를 위한 인력과 장비가 총동원됩니다. 원주시는 국립공원공단, 원주소방서 등 16개 기관 단체와 함께 치악산 국립공원 일원에서 2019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지난해는 저희들이 재난 지진 대피 훈련을 했습니다만 금년에는 화재를 바꿔서 대형 시설물에 대한 화재와 그러니까 그게 산불로 이어지는 화재 그리고 거기에서의 문화재 소산에 대한 그런 훈련을 할 계획입니다.
올해는 대형 화재, 산불, 문화재 복합 재난에 대응하기 위해 치악산 국립공원 내 다중이용시설에 화재가 발생했다고 가상하여 화재를 진압하고 구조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일단 화재가 났을 때는 신속히 화재를 주변 사람한테 알리고 119에 빠르게 신고하셔야 됩니다. 대피 요령은 젖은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고 신속히 비상구로 대피하셔야 됩니다.
특히 화재라는 재난 상황이 산불로 전환됐을 가능성을 설정하여 천태종 성문사 등의 문화재를 보호하기 위해 산불 현장 통합지휘본부를 통합 설치, 진화하는 훈련도 했습니다.
네, 초기 작은 산불은 외투 등을 사용하여 두드리거나 덮어서 진화하고 산불 규모가 커지면 산불 발생 지역에서 멀리 떨어진 논, 밭, 공터 등 안전지대로 신속히 대피해야 합니다.
원주시는 올해의 재난대응 안전 한국훈련을 위해 재난 관련 부서, 관련 기관과 두 차례 합동 자문회의를 통해 훈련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또한 훈련에서 협업할 수 있는 각자의 역할을 점검, 복합 재난에 대한 실전 대응 역량을 모색했습니다. 이외에도 지난 10월 30일에는 민방위의 날과 연계해 전국 지진 대피 훈련을 진행하는 한편 영화관과 병원 등 다중이용시설의 화재 취약 요소 안전을 점검하기도 했습니다.